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공통수학 1에서 조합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는 순열에 대해서 배웠어요. 순열은 P라고 표현을 할 거고, 그쵸? 그래서 NPR이면 R로 순서, R개를 선택해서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해가지고 순열에서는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조합에서는 순서가 아니라 순서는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택하는, 자, 선택. 조합은 오로지 선택의 개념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은 우리가 combination에서 C로 표현을 할 거고요. N, C, R이면 R개를 선택만 해 주시는 겁니다. 딱 비교를 해보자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1, 2, 3을 가지고 세자실수를 만든다 하면 3P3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3, 2, 1이 돼서 6가지가 되는 거야. 이 6가지가 될 수 있는 이유는 1, 3, 2, 2, 1, 3, 2, 3, 1, 그 다음 3, 1, 2, 3, 2, 1 이렇게 해서 숫자를 나열해 보면 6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순열 말고 조합에서는 만약에 3개 중에 3개를 선택하세요 라고 하면 그냥 1, 2, 3이 전부가 되는 거야. 얘네들끼리 자리 바꾸는 거는 고려하지 않아. 그래서 P에서는 6개가 되지만 조합 C에서는 그냥 1개가 되는 거예요. 얘는 선택의 개념이지 얘네들끼리 자리 바꾸는 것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식도 NPR이 있으면 이 6개만큼 있지? 무슨 소리냐면 얘네 3개끼리 자리를 바꾸는 3팩만큼 어떻게 해준다? 3P3에서 이 3개가 자리 바꾸는 3팩만큼 나눠준다의 개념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R개를 선택했는데 얘네들끼리 자리 바꾸는 R팩만큼 나누게 돼요. 얘가 NPR인 거잖아. 그래서 실제로 조합의 공식은 요렇게 됩니다. 자, 외우고는 있어야 돼요. 외우고는 있어야 돼요. 자, 사용은 할 건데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이 공식을 이용할 때만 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꼭 외우고 있자.
자, 그러면 조합을 계산할 때 이 선택의 개념을 한번 가지고 공부를 해볼게요. NCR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NCN-1과도 같대. 이게 무슨 소리냐면 다섯 개의 묶음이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묶음이 있는데 내가 필요한 두 개를 가질 수가 있어요. 내가 필요한 두 개를 선택해 볼까요? 필요한 두 개를 선택하면 O, C, E라고 표현할 수 있어. 그럼 다시 어떤 말로 선택할 수 있냐면 얘는 내가 선택을 두 개 할 수 있는데 반대로 5C3 선택하지 않을 세 개를 선택하는 거. 자, 봐봐. 선택하지 않는 세 개를 선택하는 거랑 어떻겠어? 같은 개념이겠지. 내가 필요한 두 개를 선택하는 거하고 필요하지 않은 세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같은 개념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보면 5C2는 5C3과 같다. 이 개념이 조합에서는 성립합니다. 얘하고 얘를 더하면 얼마다? 5가 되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하고 얘를 더했을 때 n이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하는데 이 설명 방법은 우리가 이제 고2 때 확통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거예요. 여기 조합 파트에서는 그냥 공식이 이런 게 있구나 정도 알아주시면 됩니다. 증명 방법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증명까지는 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요거를 문제를 풀면서 그냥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저는 1번으로 넘어왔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확인해야 되는 공식들 한번 정리를 해 볼 거예요. 자, 1번은 NC3하고 NC5하고 같대. 그렇다는 얘기는 자, 필요한 3개를 뽑으면 나머지가 5개가 남는다는 얘기잖아. 그럼 전체 몇 개라는 얘기일까요? 네, 전체 8개가 되어야 필요한 3개를 뽑고도 나머지 5개가 남는 개념이야. 2번은 여기도 마찬가지야. 8개가 있는데 8CR하고 8CR 빼기 4 이렇게 되면 자, 지금 보면 R하고 얘하고 얘가 필요한 거 그것의 나머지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계산할 때 어떻게 하면 된다고? 필요한 거와 나머지를 했을 때 전체 8개가 나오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2R은 12, R은 6 자, 무슨 말이냐면 8C6과 8C2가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3번 볼게요. 3번은 여기서는 첫 번째 얘부터 먼저 정리를 하는 게 좋아. 왜냐면 우린 무슨 공식이 있어? NCR은 NC N-R과 같잖아요. 자, 13C11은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13C2라고 놓고 계산을 하는 게 훨씬 편하단 말이야. 그럼 이 문제가 어떻게 바뀌냐면 13C1 더하기 13C2로 바뀌게 됩니다. 됐나요? 자, 얘를 계산했을 때 14CR이 된다라고 되어 있어. 제가 앞에서 다시 설명하려고 했던 부분인데요. NCR이 있고 NCR 더하기 1. 무조건 이 조건이 성립할 때만 NN이고 여기가 R이고 R 플러스 1일 때 한 개 차이일 때만 성립되는 공식이야. 어떻게 되냐면 요거일 때만 n 플러스 1, 그 다음에 큰 거 r 플러스 1로 바뀌게 되거든요. 자, 이거를 그냥 지금은 외우세요. 외워서 접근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공식만 외우면 요거 13, 13이니까 14가 됐고 여기 보면 1하고 2니까 요 r 대신에 우리는 얼마를 선택할 수 있다? 2가 선택이 되는 거야. 그래서 r의 값이 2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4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4번은 우리가 만족하는 n의 값을 구할 거기 때문에 원래 있는 공식을 사용을 할 거예요. 공식 한번 정리해볼까? NCR은 n factory n-r factory r factory 요거 외울 거죠? 요 공식을 그대로 써먹을 거예요. 자, n 빼기 1 factory 나누기 2 factory에 n 빼기 1에서 2 빼면 얼마? n 빼기 3 factory예요. 자, 얘에서 요거 뺀 숫자가 여기 오는 거야. 그 다음 더하기. 다시 똑같이 2 factory 올 거고 n factory 올 거고 n에서 2를 빼니까 n 빼기 2 factory 옵니다. 더하기죠? 자, 그 다음 n 플러스 2 factory 해서 똑같이 2 factory, 그 다음 얘에서 얘 빼면 n factory 이렇게 옵니다. 얘로 우리가 계산을 할 거예요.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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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울 거고, 자, 봐봐. N 빼기 1 factory는 n 빼기 1, n 빼기 2, 그 다음 n factory 3 factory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n factory는 n 곱하기 n 빼기 1 곱하기 n 빼기 2 이렇게 쭉 곱해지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만큼은 n factory 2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 만약에 이만큼이면 n 빼기 1 factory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n factory 2도 이렇게 앞에 두 개만 빼고 나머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렇고 나누기 m3 fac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더하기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N, n 빼기 1에 n 빼기 2 factory 쓸 수 있어요. 밑에 n factory 2가 남겠죠. 자, 얘를 계산해주면 봐봐. 이렇게 지워지니까 n 빼기 1, n 빼기 2가 될 거고요. 얘도 이렇게 지우면 n에 n 빼기 1이 될 거야. 마찬가지야. 그럼 얘도 약분을 하면 뭐만 남을까요? N 더하기 2와 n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2차 방정식만 풀어주시면 n의 값을 계산할 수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2번으로 왔어요. 2번을 보시면, 자, 이번에는 조합은 뽑는다잖아. 선택의 의미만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선택의 의미만 갖고 있어요. 1번 볼게. 4명의 학생을 뽑는데 전체 몇 명인데? 전체 그냥 12명 중에 4명만 뽑겠다 이거야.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원래대로라면 12 factory, 그 다음에 4 factory, 12에서 4를 빼는 8 factory가 오지만 여러분들 보세요. 얘랑 얘랑 약분이 되면 얼마만 남냐면 12, 11, 10, 9 요렇게만 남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는 요 과정을 쓰지 않고 12개로부터 12로부터 4개만 쓰세요. 4개만 써주고 나머지 4팩 4, 3, 2, 1 요 상태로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2번. 이번에는 조건이 좀 있어요. 1학년에서 2명을 뽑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 1학년에서 뽑고 and예요. 그 다음 5명에서 2명을 뽑는 거잖아. 뽑고의 개념이니까 7C2 곱하기 5C2가 되는 거야. 자, and는 뭐예요? 곱의 법칙이니까 곱하기를 했습니다. 자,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공식 쓰지 않고 7로부터 두 개를 써주는 거야. 7 곱하기 6, 그 다음 2, 1 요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곱하기 역시 마찬가지로 5로부터 두 개 해주시고 2 곱하기 1 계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3번 볼까요? 4명의 학생을 모두 같은 학년에서 뽑는데, 그러면 1학년에서 뽑는 경우 또는 2학년에서 뽑는 경우 되겠죠. 자, 이 경우는 또는의 개념을 갖고 옵니다. 그래서 1학년에서만 뽑는 경우는 어떻게 돼? 7C4가 되는 거고요. 또는 2학년에서 뽑는 경우는 5명 중에 4명을 뽑는 거야. 근데 또는이잖아. 여기서는 더하기의 개념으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요거 계산할 때는 4개를 하는 것보다 얘들아 7C3으로 바꾸고 5C1로 바꿔주시면 훨씬 더 계산이 예쁘겠죠? 7C3이면 7, 6, 5. 자, 3개 뽑고 이 3개를 그대로 3, 2, 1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5C1이면 5, 1. 그러니까 그냥 5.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요 계산은 익숙해질 때까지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3번 볼게요. 3번도 비슷해. 1번을 보시면 경찰관 중에서 특정한 2명을 뽑았대, 이미. 나는 4명을 뽑을 건데 이미 2명을 뽑았대. 그럼 난 몇 명만 뽑으면 되는 거야? 2명만 뽑으면 되는 거야. 2명만 뽑을 거고요. 경찰관에서 2명을 뽑았다는 얘기는 몇 명? 3명이 남아있는 거죠? 3명이 남아있다는 얘기는 전체 몇 명이 되는 거야? 9이 되는 거야. 그래서 9, 8 나누기 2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2번 볼까요? 경찰관과 소방관을 각각 적어도 한 명씩 뽑고 싶대. 적어도는 우리가 항상 반대의 개념을 찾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적어도 한 명의 반대는 뭐냐면 한 명도 뽑지 않는 거야. 한 명도 뽑지 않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얘를 다시 말로 표현하면 경찰관에서만 4명을 뽑거나 소방관에서만 4명을 뽑는다. 그러면 경찰관에서 4명을 뽑는 건 소방관에서 0명 뽑았다는 얘기고, 소방관에서 4명을 뽑았다는 얘기는 경찰관에서 2명을 뽑았다는 거랑 같은 개념인 거잖아. 이렇게 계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전체에서 요 개념을 빼줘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는 11C4예요. 자, 여기에서 뺄게요. 경찰관에서만 4명 뽑는 방법 뺄게요. 5C4 또는이니까 더하기 소방관에서만 4명 뽑는 방법은 6C4가 되는 거예요. 계산을 해볼까요? 11, 10, 9, 8. 4개 뽑고요. 그대로 4, 3, 2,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5C4는 5C1과 같지? 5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6C4는 뭐랑 같아? 6C2와 같죠? 그러면 6 곱하기 5, 2 곱하기 1 나눈 값으로 계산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밑에까지 여러분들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4번입니다. 이번에는 뽑아서 나열을 하는 거잖아. 자, 얘는 잘 생각해야 돼. 왜냐면 뽑는 건 C고요. 나열을 하는 건 순열 P의 개념이잖아. 그래서 얘를 그냥 각각 계산을 해주시는 게 편하거든요. 1번을 보시면 남자 3명을 뽑으래. 8명 중에 3명을 뽑으래. 그 다음 5명 중에 2명을 뽑아요. 이거는 연속적으로 뽑거나 동시에 뽑는 개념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자, 뽑았어요. 자, 그러면 남자 3명과 여자 2명을 뽑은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일렬로 세우세요 하면 5명을 세우게 되는 거잖아. 그치? 5명을 세우게 되는 거니까 이 5명이 자리를 바꾸는 5팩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계산은 쉽게 8, 7, 6, 그 다음 3, 2, 1, 5, 4, 2, 1 곱하기 5 팩토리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남자 2명과 여자 2명을 뽑아서야. 그러면 일단 또 뽑아. 자, 뽑았어요. 뽑는 것까지 이해되나요? 뽑았어. 이 상태면 봐봐. 남자 2명, 여자 2명이 있는데 여자 2명을 이웃하게 하고 싶대. 이웃할 때는 얘를 한 개로 보잖아요. 그쵸? 한 개로 보게 되면 결국 몇 개를?
몇 개를요? 3명을 나누는 거예요. 아, 3명을 일렬로 세우게 되죠. 그 다음 이웃한 2명끼리 자리 바꾸게 다시 한번 곱하기 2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먼저 해주시고 선택 안에서 계산을 하자. 됐어요? 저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풀이가 복잡하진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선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어. 여러분들 직선은요, 점이 2개 있을 때 하나의 직선을 만듭니다. 하나의 직선을 만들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하다? 2개만 있으면 하나의 직선을 만들 수가 있어. 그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풀 거예요. 한 평면 위에 7개의 점이 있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7개 있는데 어느 세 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을 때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자, 직선 하나는 점 몇 개로 결정이 된다? 점 2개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요렇게 하나, 뭐 이렇게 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는 조건을 줬어. 점 2개를 뽑아라는 얘기야. 몇 개 중에서? 7개 중에서 2개를 뽑으면 이게 곧 직선의 개수가 됩니다. 7 곱하기 6 나누기 2 해서 21개. 여러분이 직접 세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세보셔도 됩니다. 세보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2번. 이번에는 육각형에서 대각선의 개수래. 육각형이면 얘들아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자, 대각선의 수라는 거는 여기서 보면 요거는 빼고 이 파란 부분은 빼고 이렇게 생기는 얘네들을 대각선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마찬가지야. 육각형이면 점이 몇 개인 거야? 6개가 되겠죠? 6개 중에 일단 2개를 선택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직선, 모든 직선의 수인데 이 모든 직선의 수에는 이 변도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이 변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대각선만이니까 변의 개수, 다각형을 이루는 변의 개수 6개를 빼줘야 정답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5, 6 나누기 2 빼기 6 해서 계산을 해줄 수가 있어요. 삼각형의 개수 바로 볼게요. 삼각형의 개수는 다른 말로 점이 몇 개 필요합니까? 자, 점 3개 필요해요. 자, 7개의 점 중에서 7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하면 얘가 삼각형을 만들 수 있다. 자, 그런데 얘는 이 네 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네. 이 네 개의 점은 삼각형 만들 수 있어, 없어? 한 직선 위에 있는 네 개의 점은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어. 근데 이 7C3에는 이 네 개로 만드는 삼각형도 개수에 포함을 시켰단 말이야. 그래서 이 네 개는 삼각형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4C3, 이 네 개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를 빼주셔야만 되는 거예요. 계산은 여러분이 해볼게요. 사각형의 개수 볼까요? 얘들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각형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 수 있잖아. 얘를 점의 개수로 생각하면 점이 4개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냥 점 4개라고 하면 안 돼. 왜냐면 이렇게 생긴 점도 4개잖아. 이렇게 생긴 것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이 될 수 있고, 만약에 이렇게 생긴 4점은 그냥 직선인 거잖아. 그래서 사각형일 때는 가로 점 2개 곱하기 세로 점 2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로에 선이 몇 개 있어? 4개 있죠? 그래서 4개 중에 2개를 선택하는 거죠. 자, 점이든 선이든 같은 개념이에요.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세로. 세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뀌었죠? 얘가 세로, 얘가 가로. 자, 가로는 5개예요. 5개에서 선 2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잖아? 그러면 나는 이런 사각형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에서 2개, 세로에서 2개를 선택해 주시면 이게 곧 사각형의 개수. 얘는 평행사변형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특강 파트예요. 분할과 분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할과 분배로 나누는 말 자체가 더 어렵거든요. 제가 예제를 한번 통해서 해볼게요. 7개의 사탕이 있는데 얘를 하나, 두 개, 네 개 그냥 묶음으로 나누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7C1 하나 먼저 뽑고 7개 중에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먼저 뽑았어요. 그럼 몇 개가 남아? 6개가 남겠죠? 6개 중에 이번에는 2개만 선택하래. 6개 중에 무작위로 2개를 선택했어요. 그러면 이제 몇 개가 남을까요? 5개가 4개가 남겠죠? 하나, 둘, 셋, 4개가 남는 거잖아? 4개 중에 4개를 그냥 한 묶음으로 만들어 버리면 돼요. 그래서 하나짜리, 두 개짜리, 네 개짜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2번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에는 7개 중에 2개를 먼저 뽑아.
7개 중에 2개를 먼저 뽑을게요. 다시 또 그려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가 이렇게 묶음이 있는데 내가 7개 중에 2개를 뽑았어. 그리고 5개 중에 또 2개를 뽑았어. 5개 중에 2개를 뽑았어. 그 다음 나머지 3개가 남았으니까 얘를 3개로 묶었단 말이야. 이렇게 묶었어. 근데 요 묶음하고 요 묶음은 2개니까요. 2개, 2개니까 이 묶음은 서로 자리를 바꿀 수도 있어. 그래도 우리가 구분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묶음수가 같은 애가 존재하면 얘네 둘끼리 자리 바꾸는 개수만큼 2팩분의 1만큼 나눠줘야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모두 달라. 모두 다르면 그냥 뽑기만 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두 수가 같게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얘랑 얘랑 숫자가 같아. 조금 아까처럼. 그러면 2개. 이번에는 세 수가 모두 같아. 예를 들면 9C3, 6C3, 3C3이야. 그럼 얘는 얘도 결과가 3개, 얘도 3개, 얘도 3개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세 개는 다른 걸로 구분하지 않거든요. 그럼 요 세 개가 자리 바꾸는 3팩분의 1만큼으로 꼭 나눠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같은 숫자가 있으면 묶음으로 나눌 때만 하는 얘기예요. 묶음으로 나눌 때만 이렇게 꼭 계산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1번 보시면 9송이가 있는데 2송이, 그러면 7송이 남아요. 2송이, 5송이 남아요. 5송이라고 하고 이 2와 이 2는 얘네가 자리를 바꿔도 우리가 구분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 둘이 자리 바꾸는 것만큼만 요렇게 나눠주자. 이런 뜻이 되는 거야. 2번 보면 이번에는 9C3, 6C3, 3C3이 됐어. 근데 얘가 3개짜리잖아. 3, 3, 3이 있는 경우에는 얘네들끼리 자리 바꾸는 것만큼 자, 나눠줘야 돼요. 나눠줘야 돼요. 여기까지가 어떤 내용이냐면 세 묶음으로 나누어까지가 딱 여기까지예요. 자, 근데 이번에는 세 명에게 나누어 준대. 자, 묶음이 이렇게 세 묶음이 있어. 여기 안에 있는 꽃들은 다를 거야. 세 묶음이 있는데 얘를 이번에는 세 명에게 배정하는 거잖아. 그쵸? 세 명에게 나열하시오랑 같은 말이야. 얘가 1번 묶음, 2번 묶음, 3번 묶음이 있는데 이걸 세 명에게 나열하시오. 여기에서 갑자기 나열의 개념이기 때문에 순열의 개념이 들어와서 3팩이 들어와줘야 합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여기까지가 하나야. 여기까지가 하나이고 여기가 따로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거 그렇게 구분해 주시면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조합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요거 하나하나 계산할 때 어려워. 그런데 여러분들이 수학을 많이 어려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개념이 있으면 그 개념을 그 개념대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다양하다고 풀이도 자꾸 다양하게 하려고 하는 거, 같은 개념을 가지고 그 안에서 풀이만 다르게 해야 되는데 아예 넣는 공식이라든가 풀이 방법이 바뀌면 안 돼요. 똑같은 방법을 사용을 하되 응용 문제에서는 약간씩 그 응용 문제에 맞게 변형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하시면 훨씬 편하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